자, 이십일 번 원문 제목은 어떻게 눈에 보이지 않는 규칙들이 너를 억제하고 저지하는가. 요거 눈에 보이지 않는 규칙들은 밑에 보면 알겠지만 어떤 습관적인 행동, 그러니까 습관이지, 그거나 의식 이런 걸 얘기하고 hold you back 이거 대신에 바꿔 쓸 수 있는 단어들 본문에 있고 그 다음에 govern, 지배하다 이 단어까지도 바뀔 수 있다. 자, 저자 이 사람은 어떤 우화를 말한다. 뭐에 관한 우화냐면 아주 위대한 한 성인에 관한, 위대한 성자에 관한 우화에 관해 말한다. 어떤 성자냐면 그에 따르는 사람들, 즉 그의 제자들을 이끌곤 했던, 여기 would가 과거의 습관적인 행동, 뭐 그거잖니? 그러니까 used to로 바뀔 수 있겠고, 그 다음 주의할 게 있어. 만약에 used to로 바뀌게 되면 이게 조동사기 때문에 앞에 비동사 있으면 절대 안 된다. 그러니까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이지 왼쪽이 아니라. 그러니까 used to가 were used to lead나 were used to leading 이런 형태 바뀌면 절대 안 된다. 자, who가 당연히 that으로 바뀔 수 있고 명상에서 그의 제자들을 이끌곤 했던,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이렇게 어, 지도를 한 거지. 그러니까 meditation이 명상이야. 명상 묵상인데 mediation t가 한번 빠지면 중재나 조정. 그러니까 아, 어차피 이게 middle에서 나온 거야. 중간. 어, 그러니까 어떤 싸우는 사람 중간에 들어가는 거고 이거는 그 깨어있는 의식과 무의식 중간의 상태. 이게 명상이야. 그렇지? 그 따르는 사람들이 그 the follower, 당연히 이게 his followers 얘기하는 거지. 그 제자들이 떨어지기 직전에 just as는 막 뭐뭐 하려 할 때, 그렇지? 막 뭐뭐 할 때랑 마치 뭐뭐인 것처럼, 그렇지? 막 뭐뭐 할 때 그걸로 쓰인 거야. 그러니까 막 그 제자들이 떨어지고 있었을 때 뭐로? Zen moment로. 밑에 뭐 단어 나오는데 명상이지 그냥. 어, 명상의 순간. 그러니까 깨어있는 상태와 어, 무의식과 의식의 중간 상태, 뭐 그 정도 의미라고 보면 되겠어. 자, be ing가 뭐뭐 하는 중이다, 뭐뭐 하는 것이다, 뭐뭐 할 예정이다. 알지? 그 중에 진행형으로 쓰인 거고 만약에 어, were about to 이렇게 바뀌게 되면 were dropping이 were about to drop, 여기 to가 전치사 to가 아니라 to부정사의 to야. 그래서 dropping으로 바뀌면 안 되는 거. 그 정도만 변형되는 거 주의하면 되겠어. 자, 그 다음 just as the followers were dropping, 이게 부사절이지. 부사절이기 때문에 얘가 주절이고 이걸 분사구문으로 바꿀 수도 있어. 그냥 이 노란색 형광펜 칠한 부분 전부 다 한 단어로 그냥 dropping 이렇게 바꿀 수도 있지. 깔끔하지? 그러니까 dropping into 아, dropping into their zen moment 이렇게 됐지?
자, 그들은 방해받곤 해서 방해받아지고 중단되는 거니까 be 피피 수동태가 된 거고 이 단어 대신에 바뀌는 단어들 써놔다. 한 고양이에 의해서. 어떤 고양이냐면 걸어가곤 했던 그 사찰을 지나서, 즉 사찰 여기저기를 걸어 다녔던 이 고양이야. 그 다음에 여기 대시 당연히 또 which 바뀔 수 있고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그 다음에 뭐 하면서? 야옹거리고 모두를 괴롭히면서. 자, ing 세 가지 해석이 있는데 동명사, 현재 분사, 분사 구문. 이 앞에 있는 사찰을 꾸며준다. 말도 안 되지. 그지? 야옹거리는 사찰 이건 안 되니까 동명사도 아니고 그래서 분사 구문이야. 분사 구문 뒤에 나올 때 대표적 해석 세 가지. 뭐뭐 하면서, 그리고 나서, 왜냐하면. 뭐 나랑 천일문 공부한 친구도 다 알 거야. 자, 이 분사 구문을 갖다가 부사절로 바꾸는 좀 시험이 이상한 학교가 나올 수 있으니까 어, 이거 봐도 as it meowed 그것이 야옹거리고 bothered 하면서. 됐지? 그냥 과거로 한 거야. 간단해. 그러니까 그것이 야옹거리고 괴롭혔다 모두를. 이거 앞에 그냥 as가 들어간 거야. as 해도 되고 while 해도 되고. 그 성자는 순서별 잘 봐. 그 성자가 이 문제가 발생했잖아 이제. 그지? 문제가 그것들이 방해를 받곤 했어. 멈춰져서. 그 당연히 문제니까 이 문제에서 그 성자가 한 간단한 해결책을 떠올려서 아, 솔루션이 해결책인데 resolution 이거는 결심이나 결의안, 해결 바뀌면 안 되겠지? 자, 그는 그 고양이를 어떤 장대, 막대에다가 묶는 것을 시작해서 이 콜론 다음에 어떤 해결책이냐 구체적인 게 나오는 거고 to tie는 당연히 앞에 동사가 시작하다, 좋아하다, 계속하다, 뭐랬냐 시작하다, 계속하다, 좋아하다, 싫어하다 이 단어는 뒤에 to부정사 ing 둘 다 나올 수 있지. 예외가 dislike야. 자, 그래서 to tie는 tying으로 바뀔 수 있다. 그치? 그거를 묶기 시작해서 그 고양이를 장대에다가 언제 어떤 그 명상 세션 동안에 이 during이 뒤에 기간이 나오기 때문에 특정 기간. 그래서 for나 while로 바뀌지 않지. 그 while은 접속사니까. 세션은 많이 나오는데 니네가 의사 선생님 병원 가서 뭐 코로나 때문에 가서 뵀어. 한 오 분 뵀어. 그게 세션이야. 그 다음 수업 시간 한 타임. 이게 세션이야. 뭔지 알겠지? 한 번 그냥 뭐 하는 거야. 자, 이 해결책은 내가 이 이게 무슨 색이냐? 이게 살구색, 살색이라고 할게 그냥. 살색 그 형광펜 칠한 거는 그냥 순서 배열을 위해서 중요한 부분들이야. 이 해결책은 한 해결책이 먼저고 이 해결책이 나중이지. 이 해결책이 빠르게 발전해서 뭐로? 의식으로. 의식 중요한 단어야. 파란색 빼먹었다. 자, 고양이를 묶어라. 장대에다가 먼저. 그리고 묵상을 두 번째로 해라. 그러니까 처음에 그러니까 명상하기 전에 고양이를 먼저 묶고 그 다음에 명상을 해라. 그러니까 명상을 하기 전에 일종의 의식이 된 거지. 그렇지? 자, tie와 meditate가 다른 형태 바뀌지 않게 명령문이지.
원래는 여기 and가 들어가야 정석인데 어, 이게 비문도 많이 있어. 틀린 것도. 자, and를 써주면 좋다. 묶어라. 그리고 명상해라. 그치? And 들어가도 되고 여기는 원래 없으니까 상관없다. 자, 의식이 중요한 단어. 자, 그 고양이가 결국 죽었을 때 당연히 죽겠지. 자연적인 원인으로 죽었을 때 die of도 되고 die from도 되고 뭐 상관없다. 죽었을 때 자연적인 원인으로 종교적인 위기가 뒤따랐다. 그러니까 이게 먼저고 종교적 위기가 나중이지. 그러니까 고양이의 죽음이 원인이 된 거야. 자, 만약에 when이 빠지면 지금 이게 부사절인데 when이 빠지고 그 고양이가 자연적으로 그 고양이가 결국에 자연적인 원인으로 죽었다. 즉 자연사했다. Followed by 이렇게 바뀐다. 자, 뒤에 부분이 a religious crisis followed가 followed by a religious crisis 이렇게 바뀝니다. 그러니까 followed가 a 앞으로 오고 followed 오른쪽에 by가 들어간다. 그렇게 생각하면 돼. 언제? 앞에 when이 빠지면. 이건 시험이 많이 어려운 학교의 경우 얘기하는 거다. 자, 그 팔로워들은 무엇을 해야 했을까? be supposed to가 원래 were가 여기 있던 건데 의문이니까 앞으로 나온 거 알겠지? 자, be supposed to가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뭐뭐 할 예정이다. 뭐뭐 해야 한다. 뭐 이거야. 그러니까 그 제자들이 무엇을 해야 했을까? 어떻게 그들이 명상할 수 있었을까? Possibly가 그냥 could 강조해주는 의미라고 생각하면 돼. 빠져도 돼. 당연히. 어떻게 그들이 명상을 할 수 있었을까? 그 고양이를 묶는 것 없이, 그 장대에다가 묶는 것 없이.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일종의 의식이 됐기 때문에 이 고양이를 장대에 묶지 않으면 이제 명상으로 가는 단계로 갈 수가 없는 거야. 왜? 또 의식이 됐으니까. 됐지? 자, 여기까지가 이제 그 내용일, 아, 순서 배열을 정리할 때 과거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현재가 나오고 이제 필자의 생각을 정리하는 거지. 자, 이 이야기가 보여준다. 뭐를? 내가 부르는 것을 보여준다. 뭐라고? 눈에 보이지 않는 규칙이라고. 자, 요거는 자, 주어 동사 다음에 명사 두 번 나가면 무조건 사 아니면 오 형식이야. 해석 두 가지. 주어 동사 다음에 첫 번째 나오는 명사를 그냥 A라고 하고 두 번째 명사 B라고 했을 때 A에게 B를 이러면 사형식이야. 그러니까 A를 B로 B라고 이러면 오형식이고. 그렇지? 그러니까 I call A, B인데 A가 빠져 있어. 그러니까 A가 빠져 있으니까 나는 부른다 A를 B로 B라고. 이건데 A가 없으니까 나는 부른다 내가 부른다 B라고 이렇게 하면 되지. 내가 부른다 invisible rules라고. 근데 왜 A가 빠져 있어? 그렇지. What, who, which 뒤에는 무조건 불완전이기 때문에 이 목적어가 앞으로 빠진 거거든. 알겠지? 그러니까 그 다음에 what 해석 세 가지, 아, what 해석 두 가지 알지? 주어가 동사하는 것.
또는 무엇을 주어가 동사는지. 그러니까 내가 부르는 것, 눈에 보이지 않는 규칙이라고 내가 부르는 것 이렇게 된 거고 이 what이 의문사가 아니라 선행사 포함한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the thing that이나 the thing which 또는 여기 the thing이 목적격이기 때문에 아, that이 이게 목적격이기 때문에 that이나 which 생략할 수 있지. 정리할게. what 두 단어로 그냥 the thing, 세 단어로는 the thing that이나 the thing which. 됐지? 목적격은 생략되니까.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규칙들, 이게 바로 습관 얘기한 거야. 의식 얘기한 거고. 자, 이것들은 습관과 행동들이다. 어떤 행동이냐? 불필요하게 굳어져 온, 굳어진, have pp 현재 완료가 된 거. 뭐뭐 했다, 저기 뭐뭐 됐다, 아 뭐랬냐. 뭐뭐 했다, 해왔다. 그러니까 불필요하게 고착된 이 정도 의미고 이거 자동사로 쓰인 거다. rigid가 엄격하니나 뻣뻣하니나 단단하냐. 그러니까 rigidify는 뻣뻣하게 되다. 이 정도의 의미다. 불필요하게 뻣뻣하게 된 규칙들로 뻣뻣하게 된, 됐지? 그러니까 습관들, 그 다음에 불필요하게 규칙들로 어, 굳어진 행위들 다 같은 표현이다. 어, 보이지 않는 규칙들, 그 다음에 습관들, 그 다음에 불필요하게 규칙들로 굳어진 행위들 다 같은 거 얘기하는 거 주의하자고. 자, 비록 쓰여진 규칙들이 저항할 수 있지만 변화에 be resistant to 이거 한 단어로 그냥 resist 이거야. 그냥 be resistant to 한 단어로 resist, R E S I S T 이렇게 써도 된다. 변화에 저항할 수 있지만 있을지라도 although 대신에 당연히 though, even though 바뀔 수 있고 이거는 저항할 수 있지만 even if는 저항할 수 있을지라도 뭐 그 뉘앙스 차이야. 어, 그러니까 바뀌어도 되지. 자, 근데 as though, as if 이건 절대 안 되지. 그건 가정법일 때 쓰이는 거니까. 자, 눈에 보이지 않는 규칙. 아, 그리고 만약에 이걸 갖다가 전치사 구로 바뀌게 되면 although가 despite로 바뀌면 안 되잖니. 근데 이렇게 바꿀 수 있어. Despite written rules, 쓰여진 규칙에도 불구하고 어떤 규칙? 변화에 저항하는, 저항하는. 그러니까 뉘앙스가 다르지. 그러니까 쓰여진 규칙들이 변화에 저항할 수 있지만 밑에 거는 변화에 저항하는, 저항하는 쓰여진 규칙들에도 불구하고 이건 좀 어색하지? 어, 이게 자연스러워. 그러니까 우, 굳이 우기면 바뀔 수 있다는 얘기다. 눈에 보이지 않는 ones는 규칙들 대신 쓰인 대명사고 눈에 보이지 않는 규칙들이 더 완고하다. rigid 대신 쓰인 표현이야. stubborn. 더 완고하다. 고집 세다. 됐지? 그러니까 뭐 보이는 규칙들도 변화를 잘 안 하려고 하는데 눈에 안 보이는 규칙들, 즉 습관, 또 의식 이런 것들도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완고하다. 이 얘기야. 자, 그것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침묵의 킬러다. 살인자들이다. 아니, 위험하면 위험했지 무슨 뭐 살인자까지 되냐. 좀 약간 좀 오바스럽긴 한데 어, 이게 눈에 보이지 않는 거니까 silent로 말을 바꾼 거야. 그렇지? silent고 they는 앞에 있는 they랑 똑같은 거고 invisible ones. 지칭 추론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다 봐둬라. 알겠지? 그러니까 여기 habits, 그 다음에 these, 그 다음에 여기 invisible ones, they 다 같은 거 얘기한다. 어떤 거? 눈에 보이지 않는 규칙들. 자, 뒤에 원문에는 어떤 침묵의 살인자냐? 우리의 사고를 제약하는, 그리고 우리를 눈에 보이지 않는 담장 안에 가두는, 우리가 어, 의식하는 것 없이, 의식하지 않고 그것에 대해서. 그러니까 they가 가리키는 건 감춰진 규칙들. 어떤 규칙들? 우리의 행동을 무의식적으로, 중요한 단어다. 무의식적으로 지배하는 규칙들이 얘기한 거다. 전체 내용 알겠지? 이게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규칙들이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무슨이다.